성구현의 중급 스타트입니다. 와우, 곧 800명입니다. 구독자분들. 네, 1000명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자, 여러분, 이 말들 들려야 됩니다. 你听说了吗？他被派到中国去了。他被派到中国去了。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요거 있었습니다. 他一点礼貌也没有。他一点礼貌也没有。这让人看不惯。这让人看不惯 이런 표현들. 방금 했던 一点 문장은 조금도 예의하지 않다. 一点都没有 이런 느낌이고요. 오늘 표현에 一点도 있습니다. 바로 동사나 형용사 뒤에 一点 있으면 조금만 뭐뭐하다, 좀 뭐뭐하다. 그냥 말투의 좀일 수도 있고 정말 수량사의 조금일 수도 있습니다. 입이 짧다. 입이 짧다는 말이 그게 편식한다는 게 아니고 많이 못 먹는 걸 이제 입이 짧다고 말을 하죠. 어떻게 말하는지 과연 짧다 또 안을 쓸까요? 아닙니다. 네, 저는 입이 짧아서 많이 못 먹어요. 적게 먹습니다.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불러요. 배부르다 饱. 바로 배가 불러버려요. 就饱了. 여기서 了는 상태 변화죠. 이 문장 외워보시죠. 아, 입맛이라는 胃口를 사용하네요. 我胃口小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입맛이 작다. 이게 바로 입이 짧답니다. 我胃口小吃得少 하면 뭐예요? 먹는 정도가 적다. 정도 보어 구문이죠. 小는 작다, 少는 적다입니다. 네, 어려워요. 그죠? 我胃口小吃得少吃一点就饱了吃一点就饱了吃点 해도 돼요. 吃一点 상관없습니다. 네, 吃点就饱了 하면 조금만 먹어도 배부르다. 이렇게. 한 번 더 해보시죠. 시작. 我胃口小吃得少吃一点就饱了吃一点就饱了。 좀 어려우니까 한 번 더 할까요? 시작. 我胃口小吃得少吃一点就饱了。 이런 표현들. 그죠? 이 문장을 암기하시면 입이 짧다란 말도 여유있게 할 수 있습니다. 맨날 我吃得少만 하지 마시고 我胃口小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小少 많이 했네요. 자, 내일 뵐게요. 再见.